자, 이건 히터를 이제 설치한 사진이고요. <clears throat> 뭐 완벽하게 뭐 가방을 정리해 놓진 않았어요. 그냥 대충 영상용이니까 참고만 하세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호스를 연결하고 옷은 집어 넣으면 되고, 이게 새 거다 보니까 빳빳하네요. 모양새가 안 사네. 이런 식으로 이 클립이라고 하죠. 브라켓. 얘를 딱 걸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열고 닫는데 지장이 없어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쪽은 아까 소켓 들어가는 부분이죠. 전기 연결하는 거. 소켓은 저 안에 있는데 사용하실 때 리모컨이 좀 뒤쪽에서 좀 불편하시긴 할 거예요. 이 사일런스 가방 같은, 사일런스 같은 경우에 뭐 연장 소켓이나 선 이런 게 또 있거든요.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 리모컨을 좀 안쪽에 이쪽으로 넣고 이제 사용하셔도 되시고, 비를 좀 덜 맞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처마식으로 만들어 놓고 사용하시면 좀 나으실 거예요. 아무래도 안전불감증 특히나 있으신 분들, 저도 안전불감증이긴 한데 그러신 분들, 그 사일런스가 좋은 게 이제 배기가 이제 앞쪽으로 있는 게 저는 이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냥 호스가 뭐 들어가는 호스 나오는 호스 다 여기니까 배기는 이게 빼가지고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닥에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사일런스, 이런 식으로 사일런스 가방은 리뷰를 마칠게요.